정우랑 까불까불. 정우랑 까불까불. 친구들 안녕.
우다다다다다다. 정우야, 안녕.
안녕, 뽀로로.
오늘은 무슨 장난감을 소개해줄 거야?
오늘은 해침스를 소개해줄 거야.
해침스라고? 그게 뭐지? 정우야, 너무 궁금해.
알았어.
얼른 보여줘.
알았어. 짜잔! 이게 바로 해침스예요.
우와, 이거 무슨 알같이 생겼는데? 오, 그런데 이거 공룡 그림이 그려져 있어. 혹시 공룡알?
왜?
정우야, 혹시 이거 공룡알인 거야?
공룡이 맞는 것 같은데?
진짜 공룡알이라고? 그러면 얼른 열어보자.
알았어. 이거 먼저 뜯어볼게요. 짜잔! 이런 알 같은 게 나왔어요. 알을 열어볼게요. 이런 게 나와요. 누가 나올지 너무 궁금한데요. 여기를 팡 쳐줄게요. 이게 안 되지?
오!
이야! 오잉? 점점 커지고 있어요. 무서운 눈이 있어요. 무서운 이빨도 있어요. 이거 티라노사우루스 같아요.
우와, 공룡알에서 티라노사우루스 풍선이 나왔어. 진짜 귀엽게 생겼다. 그런데 얼굴이 너무 큰데? 이거 이틀 동안 놔두면 모양이 작아져서 되게 예쁜 공룡으로 변한대. 그럼 우리 다른 알도 한번 열어볼까?
두 번째 알을 열어볼게요. 팡 쳐줄게요. 어? 스테고다! 이거 누구야? 이거 스테고 아니야? 스테고사우루스가 나왔어요.
우와, 이번엔 스테고사우루스가 나왔네. 너무 귀엽다.
아까는 티라노가 나왔었지?
아까는 티라노가 나왔었는데 말이야. 여기 엄청 큰 눈이 있고 여기 뒤에 뾰족뾰족한 거 보여? 그리고 여기 이빨 웃고 있네. 그리고 이렇게 귀엽게 앉아있는 모습이야. 너무 귀엽다 이거.
여기 꼬리도 있어.
진짜네. 정우야, 다음 알도 너무 궁금해. 어서 뜯어줘.
알았어. 알았어. 세 번째 알을 열어볼게요.
알을 열어보겠습니다. 공룡 알아팡! 이게 뭐지? 얘 누구야? 트리케라톱스인가? 짜잔! 뿌리세계 트리케라톱스예요. 엄청 귀여워.
이번엔 트리케라톱스가 나왔네. 정우 진짜 좋겠다. 전부 다 다른 게 나왔어.
맞아. 마지막으로 또 열어볼게요. 알을 열어볼게요. 공룡 알아팡! 얘 누구야? 얘 또 얘 아니야? 트리케라톱스가 또 나왔어요.
아, 마지막에 똑같은 게 나와버렸네. 그래도 괜찮아. 공룡 풍선 진짜 귀엽다, 그치?
똑해도 되고.
말랑말랑하네. 진짜. 봉. 뛰어볼까? 나도 뛰어볼까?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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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너무 재밌는데?
근데 눈이 커졌다.
눈이 이렇게 커지네. 웃기다.
아이고, 내 눈이 왜 그러지?
오늘 정우가 뽑은 해침스를 보면 티라노사우루스, 스테고사우루스, 트리케라톱스, 또 트리케라톱스 이렇게 나왔지. 이번엔 옆모습을 보여줄게. 얘네들이 이렇게 웃기게 생겼는데 이틀이 지나면 풍선이 작아져서 엄청 예쁜 모양으로 변한대. 정우야, 우리 이틀 뒤에 다시 한번 볼까?
그래, 좋아. 하루가 지났어요. 해침스 친구들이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볼까요? 짜잔! 이렇게 작아졌어요.
우와, 정우야, 해침스 친구들 얼굴이 엄청 컸는데 이렇게 작아졌네? 더 귀여워진 것 같아.
맞지? 맞아.
정우야, 그러면 작아진 해침스를 들어서 좀 보여줄래?
왜? 짜잔! 티라노예요.
다음 친구도 보여줘.
짜잔! 스테고사우루스예요.
우와, 스테고사우루스도 진짜 진짜 귀여운데?
트리케라톱스 쌍둥이에요.
우와, 트리케라톱스 쌍둥이도 나왔네. 알 속에서 나오니까 손이랑 발이 진짜 진짜 귀엽다. 하나씩 볼까? 티라노사우루스, 스테고사우루스, 트리케라톱스 쌍둥이.
뽀로, 내가 재밌는 거 보여줄까?
진짜? 뭐가 재밌는데? 보여줘, 보여줘.
띵! <laughs> 그거 왜 그런 거냐?
이건 원래 그런데?
그래? 이거 공룡 풍선이라서 그런 건가?
맞아.
되게 말랑말랑한 것 같다, 그치? 링띵.
진짜 웃기지, 뽀로로.
진짜 웃기네. 띠용.
이렇게 해도 있다.
친구들이 갖고 놀기 진짜 재밌을 것 같아.
맞아.
오늘 해침스 서프라이즈 장난감 열어봤는데 재밌었어? 그럼 친구들한테 인사할까?
친구.
그럼 친구들 안녕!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까불까불.